사용자에게 숫자 2개 입력받아서 더한 결과를 출력해주세요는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다 배운 개념이기 때문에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우선 처음에 아까처럼 라인이라고 하고 저는 이번에 한 번에 써볼게요. 원래는 따로따로 써도 되지만 제가 한 줄로 이제 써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input 하고 그 다음 공백 제거하고 그 다음 스플릿 해서 쪼갤 겁니다. 근데 이번에는 이 쉼표를 기준으로 쪼개는 게 아니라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한번 쪼개볼게요. 그 다음 프린트 해서 이제 라인 출력하고 실행하면은 처음에만 살짝 느립니다. 얘가. 좀 많이 느리네요. 이렇게 느릴까요? 이거 잠깐 X하고 다시 껐다가 자, 됐죠? 여기서 1 띄고 2 띄고 3 하면은 어떻게 된다? 요렇게 1, 2, 3이 쪼개져서 뭘 기준으로? 공백을 기준으로 제가 이 띄어쓰기였죠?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쪼개놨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쪼개져서 리스트에 담겼습니다. 그 다음 당연히 여러분 이거 하나씩 꺼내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? 라인의 0번째. 자, 지금 얘네들이 리스트에 담겨 있죠? 그렇다는 건 얘네한테 방 번호가 있다는 거예요. 몇부터? 그쵸, 0부터 1, 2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래서 꺼내올 때도 0번 방에 있는 애, 그 다음 1번 방에 있는 애, 2번 방에 있는 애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지금 딱 보기에는 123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뭐다? 그냥 문자 1, 2, 3이 합쳐진 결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근데 더한 결과죠. 그럼 당연히 0 더하기 1 더하기 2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값은 3이겠죠. 그쵸? 근데 된다, 안 된다? 안 되고 있죠? 왜? 얘네들은 뭐니까? 숫자가 아니라 문자니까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문자에서 숫자로 바꿔주는 걸 해야 되는데 우리 한 적 있죠? 자료형 변환에서 요런 걸 봤었습니다. 0번째 있는 애는 원래는 int 하고 뭐 이런 거 넣어준 적 있죠? 그쵸? 근데 우리 입력하는 게 딱 요런 거잖아요. 그래서 라인에 0번째 int로 한 번 이렇게 딱 감싸주는 거예요. 2. 자, 그럼 여러분 이 라인이 결국 뭐죠? 여기서는 1, 여기서는 2, 여기서는 3. 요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 아시겠나요? 얘가 똑같은 거죠. 우리 출력해봤죠? 자, 그래서 int로 이렇게 한번 감싸주게 되면은 얘가 문자 1에서 어떻게 된다? 정수 1로 변환이 되고 얘는 문자 2에서 정수 2, 얘는 문자 3에서 정수 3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1 띄고 2 띄고 3 이렇게 해보면 이제 뭐가 나온다? 0, 1, 2. 아, 그쵸. 죄송해요. 이게 3이 아니었죠. 6이었죠. 6. 0, 1, 2가 더해지는 게 아니라 1, 2, 3이 더해지는 거니까요. 그래서 최종값이 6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거를 여러분이 1을 이렇게 쪼갠다고 해서 갑자기 얘가 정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. 쪼개도 이렇게 다 정수화를 해줘야 된다.